다시 월요일이 됐는가? 달도 변해요. 자, 오늘의 뉴스. 정부가 대서양 이민자들을 막기 위해 동해안으로 군대를 보내다. 늑대인간 대표가 위생부에 더 많은 진정제를 개방할 것을 호소하다. 살라크 마을의 의사가 아동복제 실험을 한 혐의로 체포되다. 이게 나중에 다 이 스토리랑 연관이 되는 걸까요? 이걸 괜히 보여주는 건 아닐 것 같은데. 자, 그럼 일과를 오늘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괜찮겠어? 오늘도 너 일찍 왔다. 물론 그 조금 어렵긴 하겠지만 말이야. 이야기를 바꿀 수 있으면 틀림없으니까. 얘가 주인공이 피드백을 주고 이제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건가? 변화가 항상 좋은 건 아니야. 아이디어는 독창적인 것 같아. 하지만 조금은 조심스럽게 그리고 매력적이게 접근하도록 노력해봐. 나도 알아. 말이 쉽지, 이 녀석아. 어, 갈라씨. 좋은 저녁일세, 모두들. 어서오세요, 갈라씨. 내가 좋은 시간을 방해했나 보군. 둘이 치열한 토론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던데? 아무것도 아니에요. 르가 녀석이 제게 피드백을 주고 있던 것 뿐이에요. 제가 쓰고 있는 책이 있거든요. 그거 참 무거운 토론 주제처럼 들리는군. 오늘은 무슨 일로 오셨어요? 그냥 앉아서 쉬려고 하던 참일세. 내 등장이 소중한 집필 활동을 방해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오, 신경 쓰지 마세요. 그래도 지금은 자네를 잠시 방해해야겠고. 아, 주문하시는 거예요? 역시 참된 고객님이십니다. 어떤 음료 드릴까요? 어디 보자. 음. 그때 그거 아닌가? 생강 들어갔던 거? 생강 우유 뭐 차였나? 이전에 말했던 내 치료제 기억하나? 물론입니다. 그걸 한 번 더 내올까요? 그때 아 순서에 따라 생강 우유 대신에 생강을 넣으라 그랬나? 그랬는데 그때 뭔가 순서가 달랐나 봐요. 이게 순서에 따라서 음료 종류가 아예 바뀌더라고요. 마지막에 마셨던 음료는 확실히 아니었네. 꼭 기억해주게. 차와 생강이야. 그니까 이게 순서가 차, 우유가 그때 들어가긴 했었고 차, 생강, 우유거나 아니면 차, 우유, 생강이거나. 근데 내가 생강을 넣었던 자리에, 그니까요. 나머지 하나는 전에 썼던 거랑 다른 재료를 써달라고 하니까 그건 것 같아요. 차랑 생강은 들어가야 되고, 기억하게 차와 생강일세.
자, 그럼 여기 차 생강은 들어가고요. 그때 이게 우유 생강이었나 생강 우유였나? 일단 차 우유 우유 아니 아니야 레시피를 한번 보자. 갈라하드 이건 것 같거든요. 우유 생강 이게 맞는 것 같아. 몸을 따뜻하게 하고 마음을 가라앉혀준다 그러니까. 자, 그럼 고하고 맞겠지? 갈라하드 주면? 자, 갈라하드 나왔습니다. 드셔보세요. 향기로 미루어 봤을 때 맞는 것 같군. 맞네. 그땐 역시 순서가 달랐었네. 확실하군. 맛에서 확인할 수 있어. 그때 메모해놨으니까요. 아니요, 그때 메모한 게 아니라 지금 알게 되었습니다. 이게 선생님 거라는 걸. 완벽해. 됐다. 통과다. 그나저나 나는 신경 쓰지 말고 하던 토론을 계속하게나. 걱정 마세요, 갈라 선생님. 할 얘기는 다 했습니다. 그쪽이야 하고 싶은 말 다 했겠지. 네 덕분에 많은 숙제를 받게 되어서 말이야. 고맙네. 천만에. 하이드 씨는 오는 중인가요? 아닐세. 오늘은 혼자야. 평화로운 밤이 되겠네요, 그럼. 나쁘게 굴면 못 써, 프레야. 아니, 그냥 농담이었다고. 그 사람은 자기 생각을 좋게 풀어서 말하는 방법을 알아야 해. 비록 그렇게 안 보일지는 몰라도 심성이 매우 착한 친구라네. 한 가지 확실한 건 그 심성을 겉으로 보여주지 않는다는 거죠. 그건 너에게도 해당하는 말인 것 같은데? 아이씨, 분위기 좀 맞춰줘. 맞다. 누구지? 어, 오랜만이야. 베일리스. 좋은 저녁이에요, 여러분. 이 사람은 언제나 너무 자신감에 차 있는 것 같아서 난 저 눈빛이 너무 부담스러워. 어서오세요, 베일리스 씨. 안녕하세요. 요즘은 어때요, 프레야? 좋지 않아요. 무슨 일인데요? 르가 녀석이 방금 제 이야기에 비판을 늘어놓아서요. 피드백을 줬죠. 잔인한 피드백이었어요. 또, 또 어깨 좀 추기 시작한다. 성장에 필요한 피드백이었죠. 흥미롭네요. 그 이야기의 문제가 뭐였나요? 제 이야기는 비선형적이에요. 하지만 결코 단순하지 않죠. 독자가 스토리를 선택할 수 있는 게임책 같은 거지만 성인들을 위한 이야기죠. 그렇게 독특하진 않은 것 같은데요. 하지만 어떤 페이지로 넘길지 결정하는 대신에 내리는 모든 결정이 점수로 환산되는 거죠. 게임 아니야, 게임? 소설이 아니라? 뭐라고요? 그 점수를 통해 어떤 페이지로 넘어갈지 결정해지는 거예요. 그건 책보다는 비디오 게임에 가까운 것 같은데요. 알아요. 그렇게 창의적인 건 아니죠. 근데 그렇게 가면 진짜 뭐 플롯 같은 거 짜기 골치 아플 것 같은데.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주가 되는 독자층이에요. 네? 제 출판사의 도움과 함께라면 이런 종류의 책은 메인스트림 장르가 될 수 있어요. 내 스트림에도 시청자가 스토리를 선택할 수 있는 드라마가 있잖아요. 넷플릭스 얘기하는 건가? 그렇게 독창적인 건 아니었지만 마케팅의 힘과 네임밸류로 인해서 메인스트림 시장에 진입할 수 있었죠. 흥미롭네요. 게다가 매우 야망 넘치는 계획이네요, 프레야. 적어도 제 다른 계획보다는 더 단순하니까요. 그 다른 계획도 궁금하네요. 책의 형식이 아닌 다른 형식을 빌려 소설을 쓰는 거예요. 스토리 카드의 형식으로 소설을 쓰는 거죠. 뭐? 저도 알아요. 저 친구가 세상의 모든 시간을 통제할 수 있다는 가정하에 가능한 계획이지요. 그리고 오로지 인간만이 존재하는 세계라는 매우 민감한 주제를 다룬다는 문제도 해결해야 하고요. 그냥 우리 현실 세계인데? 뭐라고요? 아니, 저는 이 방식을 고수해야 하는 이유가 있거든요. 그냥 제가 책을 다 쓸 때까지 기다려줄래요? 알았어요, 알았어. 그래도 방금 르가 녀석이 말한 것처럼 제게는 시간이 충분하지 않아요. 글을 쓰도록 허락받은 것만으로도 이미 큰 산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정도, 아, 막 그건 초안 달라고 했으니까 그 뒤에 쓰는 거는 뭐 시간을 많이 주겠죠? 이 산을 더 크게 만들지는 말아줘요. 알겠어요. 그나저나 무엇에 관련된 이야기인가요? 그게 궁금하면 기다리셔야죠. 스포일러로 재미를 망치고 싶진 않거든요. 뭐 그러시다면요. 아차, 아직 주문도 안 하고 있었군요. 오늘은 무엇이 드시고 싶으신가요? 제조법을 아신다면 생강 라떼를 부탁드리고 싶네요. 생강 라떼? 있었나? 토모다치 갱신됐어요. 갈라씨. 아, 전 베테랑 분이, 아, 전에 얘기할 때 나왔었나? 현재 병원 재직 중이고요. 응급실에서 일하세요. 생강 라떼. 어, 프사 바뀌었다. 간간히 프사가 바뀌는구나. 어, 이것도, 아, 아닌데? 이게 바뀌면 갤러리에 등록이 되더라고요. 뭐, 뭐라고? 생강 라떼? 생강 라떼면 그냥, 라떼는 그래도 커피가 들어가야 되나? 생강 라떼가 있지는 않거든요, 여기에. 생강 라떼. 커피, 우유, 생강. 이렇게 넣으면 될까? 우유, 생강, 커피인데? 아니야, 이거 아닌 것 같아. 순서가 바뀐 것 같아. 커피, 생강, 우유.
이렇게 순서에 따라서도 되게 바뀌더라고요. 진저 라떼 나왔다. 여기 생강라떼 말고 진저 라떼 나왔습니다. <laughs> 고마워요. 와, 이거 좋은데 가끔 시나몬이랑 그 뭐죠? 계피? 그것도 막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것도 막 바꿔서 얘기하는 건가? 와, 이거 좋은데요. 이 정도의 음료 제조 실력인데 카페가 왜 진작에 더 커지지 않았는지 궁금하네요. 지금으로는 제게도 충분히 크고도 남는걸요? 어떤 배를 조타할지는 선장 마음이죠. 그나저나 요즘 어떻게 지내요, 베일리스? 그때 클라이언트 때문에 아직도 바쁜가 봐요? 아, 그 사람이랑 끝났어요. 끝나다니요? 프로젝트를 취소했다는 뜻인가요? 아니요, 제가 그렇게 미친놈은 아니에요. 돈은 받아야죠. 단순히 일을 끝낸 거예요. 지난 며칠 동안 그 일을 마감일이 되기 전에 끝내려고 노력했지요. 그 사람은 마음에 들어 하던가요? 네, 마음에 들어 했죠. 물론 몇 가지 클레임을 걸긴 했죠. 하지만 그녀가 이해하지 못하는 디자인 용어들을 들먹이면서 그녀를 설득했죠. 그래서 그 사람에게 거짓말을 해서 일을 끝낸 거예요? 하하하. 가장 멋들어진 거짓말이었죠, 아가씨. 모든 프리랜서가 습득해야 하는 생존 전략 중 하나랍니다. 지금 당장은 일을 하고 있나요? 아니요. 휴식을 취하고 있는 중입니다. 개인적인 문제가 있어서 그것부터 해결하려고요. 아, 그러니까 그쪽이랑 루아 사이의 관계 같은 거요? 그런 거죠. 그나저나 궁금한 게 있는데요. 두 분은 어떻게 만난 거예요? 혹시 실례되는 이야기를 했나요? 아닙니다. 그냥 어린 날의 바보 같은 추억이죠. 아, 알려줘요. <laughs> 어디 무슨, 어? 눈빛 그거 뭐야? 어디 무슨, 어? 선생님 과외 받을 때 선생님 첫사랑 얘기해주세요. 이런 거 같은 거야? 누구나 어릴 때 바보 같잖아요. 그 말이 맞아요. 그러니까 십 년 만났다고 했었거든요. 제가 대학생이었을 때 즐기는 걸 좋아하는 타입이었습니다. 오우, 야. 그래서 전 제 베스트 프렌드의 여자친구의 친구와 관계를 시작하려던 참이었죠. 잠깐, 뭐라고요? 그거야? 잘못된 만남? 알겠어요. 천천히 다시 말해드릴게요. 제 베스트 프렌드가 있었는데 그 친구는 인큐버스였어요. 인큐버스면 그거 아니지? 그건 인, 인큐베이터인가? <laughs> 그래요. 그 친구를 꼬냑이라고 부를게요.
꼬냑에게는 여자친구가 있었어요. 네. 그리고 그 친구에게도 친구가 있었죠. 꼬냑의 친구가 있었다. 그건 위스키? 그 친구가 제가 작업을 걸던 친구예요. 아하, 알겠어요. 이해했어요. 그녀는 그 구역에서 가장 핫한 여자였죠. 하지만 같이 데이트를 하고 싶은 쪽은 아니라고 다들 생각했어요. 그건 왜죠? 그건 더 자세하게 들어가고 싶지는 않네요. 하지만 정말 끝내주기 핫한 서큐버스였어요. 모든 남자들이 그녀와 하룻밤 자기를 원했죠. 그녀 스스로도 즐기는 걸 좋아했고요. 네? 전혀 루아 같지 않은데요? 그야 루아가 아니니까요. 이해가 느리시군요. 에? 루아는 제 친구의 여자친구였어요. 이거 진짜 잘못된 만남이잖아. 오엠지. 이야기가 점점 더 매워지네요. 이 다른 여자의 이름은 로즈라고 할게요. 오케이, 킵 고잉. 꼬냑의 여자친구였던 덕분에 루아를 만날 수 있었죠. 그건 당신이 지어낸 가짜 이름이죠? 그럼요. 이제 좀 이야기를 방해하지 말고 들어줄래요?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저는 루아에게 로즈에 대한 많은 질문을 했어요. 아, 그렇게 눈이 맞아버린 것인가? 루아는 제 의도를 눈치챘어요. 그리고 그래서 제 얘기를 듣고선 짜증을 냈죠. 하지만 저는 개의치 않고 계속 그녀를 귀찮게 했어요. 저는 그때 굉장히 활발한 꼬맹이였거든요. 어느 날 루아가 제 집에 찾아왔습니다. 대학생 때 꼬냑이랑 같이 살았거든요. 저는 집을 비운 상태였고 루아도 방금 도착한 상태였어요. 헉, 설마 완벽한 우연이었죠. 우리는 집에 같이 들어가서 놀라운 광경을 발견했습니다. 그게 뭔데요? 꼬냑이 로즈와 바닥에서 뒹굴고 있었죠. 오엠지. 으악, 세상에 마상에. 그때 루아의 얼굴을 봤거든요. 그 믿을 수 없다는 표정과 분노 그리고 슬픔. <gasps> 완전 와, 멘탈 터지겠다 진짜. 스스로 눈치채지도 못하는 사이에 제가 꼬냑의 얼굴에 주먹을 날리고 있더군요. 뭘 날렸다고요? 그 녀석과는 진탕 싸웠죠. 이게 주먹장이네요. 아빠한테도 이제 선빵, 선빵은 아니었나? 아무튼 주먹을 날리고 <laughs> 아, 말을 안 해줬네요. 꼬냑은 아이들을 상대로 주짓수를 가르치는 브라질 사람이었어요. 실력도 꽤 좋았죠. 웃자냐. 맞아요. 제가 주먹을 한번 날리니까 그 녀석이 저를 곤죽으로 만들었죠. 그것도 손쉽게요. 하지만 엘프라서 죽지 않은 건가? 루아가 자기 때문에 싸우지 말라고 제게 사정을 하더군요. 에, 꼬냑에게 말했던 거 아닐까요? 농담이 아니에요. 저는 졌지만 쉽게 포기하는 성격은 아니랍니다. 그때 꽤 심각하게 얻어맞았어요. 그래서 루아가 제 상처를 돌봐줬죠. 그 이후로 친해지게 됐습니다. 그리고 정확한 날짜는 기억이 안 나지만 그 이후로 갑자기 친구 사이에서 연인 사이로 발전했죠. 그거 굉장한 이야기네요. 저도 압니다.
혹시 루아를 만난 적이 있으신가요? 네. 루아가 며칠 전에 왔었어요. 어때 보이던가요? 전화나 문자에 답장이 전혀 없어서. 글쎄요. 건강한 상태인 건 확실해 보였어요. 말싸움에 휘말리긴 했었지만요. 누구랑요? 모델 일을 하는 남성분이 있었는데요. 모델이요? 루아가 모델을 좋아하는 그런 여자는 아닌데. 아, 그런 관계는 아니었고요. 무엇에 대해 언쟁하고 있던가요? 그게요. 당신과의 관계에 대한 대화였어요. 루아가 싸움이 일어난 배경을 우리에게 설명해줬죠. 당신 가족에 대해서요. 그러자 이 남자, 그러니까 하이드라는 사람이 대화에 끼어들었어요. 그 사람이 뭐라던가요? 왜 루아가 가족들의 동의를 받는 것에 집착하는지 이해할 수 없다고 했죠. 그 문제에 대해 있잖아요. 어떤 거요? 그쪽이 가족을 떠나고 싶어 한다는 거요. 루아를 위해서 그렇게까지 할 건가요? 네, 그렇게 하려고요. 제 엘프 가족 관계에는 이제 진절머리가 나서. 왜 가족을 그런 식으로 말하는 거예요? 어, 선생님 한, 한 모금 더 드셨다. 저희 가족에 대해 알려드리죠. 그리고 그대로 굳어버리셨어. 아니, 대부분의 엘프 가족이라고 말해야겠구나. 순간 이 얘기를 들으니까 너무 빡쳐서 분노가 치밀어 올 것 같아서 한 잔 드신 건가 진정하려고? 그리고 그대로 굳으셨어. 이 사람들은 스스로가 너무나도 고결하고 강력하다고 생각해요. 엘프로 태어났으니 당연히 적히지 않은 규율들을 지켜야 한다고 확신하죠. 명성과 외모와 모든 것들에 대해서요. 우리는 절대로 엘프라는 종족을 욕보이면 안 돼요. 특정 사람들하고만 친하게 지내야 하고 옷은 어떻게 입어야 하며 특정 직업만 가질 수 있고 그 특정 직업은 무조건 가치 있고 성공적이어야만 하죠. 예를 들면 의사, 변호사, 씨이오 같은 직업 말이죠. 저는 말이죠. 제가 어린아이였을 때부터 항상 예술가가 되고 싶었어요. 전 그리는 것과 예술을 창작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하지만 예술가가 되는 건 엘프들에게 있어서 성공적으로 보이지 않는가 봐요. 적어도 다빈치급이 아닌 이상 말이죠. 그래서 제가 비즈니스 전공에서 예술 전공으로 갈아탔을 때 부모님이 머리가 헷가닥 도는 것처럼 제게 미친 듯이 뭐라고 하더군요. 부자가 될 수도 없거니 성공도 못할 거라면서 말이죠. 예술 전공을 가졌다는 이유 하나만으로요? 그것보다 더 기분 나쁜 부분이 뭔지 알아요? 그 사람들은 루아를 걸고 넘어지더라고요. 아, 그 여자 때문에 그렇게 됐다고? 그게 무슨 말이에요? 루아를 보면서 저를 예술 쪽으로 끌어들였다고 비난했죠. 야, 그냥 도망쳐. 뛰쳐나와. 안 되겠다. 그녀의 종족이 어떻게 나라를 망치고 있는지에 대해 소리를 지르며 그들이 믿는 어둠의 군주의 종교를 헐뜯었습니다.
제게 주문을 걸고 가족을 저주하고 있다고 하더군요. 우와, 노답이네. 이것 봐요. 지금은 이십일 세기라고요. 너무 구시대적인 사고잖아요. 쉽게 판단하고 싶지는 않지만 그쪽 가족은 인종차별주의자들이군요. 그 말대로예요. 루아는 제가 삶을 살아간다고 느끼게 해준 유일한 사람이에요. 자유롭게 꿈을 쫓아갈 수 있는 법을 제게 알려줬다고요. 저는 루아가 왜 그렇게나 제가 가족과 떨어지는 걸 막고 싶어 하는지 모르겠어요. 제 머리로는 이해할 수가 없어요. 프레야도 알다시피 전 가족과 떨어지는 것에 대해 전혀 문제가 없거든요. 우리들을 위해서라면 언제든지 떠날 수 있어요. 그녀는 어떤가? 그녀와 그녀의 가족은. 자네야 자네 가족을 떠나는 것이 행복하겠지. 하지만 그녀 입장에서는 다를 수도 있는 거라네. 전 갈라씨 뭔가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세요? 저희와 다른 시각을 제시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서요. 미안하오. 몰래 엿들으려는 의도가 아니었다네. 당신의 이야기가 당신의 이야기에 자꾸만 귀가 가지 뭔가? 솔직히 이 정도 거리에 붙어있으면 어, 귓속말로 해도 다 들리겠다. 자네가 말하는 여성이 엘프는 아니라고 생각하네. 맞나? 맞아요. 루아는 서큐버스예요. 그렇구만. 나는 늑대인간이라네. 늑대인간에게는 늑대무리가 가장 중요하다네. 우리에게 있어서는 항상 개인보다 가족이 먼저지. 우리도 원하는 걸 쫓긴 하지. 하지만 어떤 일이 닥쳐도 가족을 버리진 않을 걸세. 아마 그녀와 그녀 가족에 있어서도 같지 않을까 싶네. 그것 말고도 만약 그녀를 위해 자네가 가족을 떠난다고 하면 자네의 부모님에게 서큐버스에 대한 나쁜 편견들이 사실이라고 인정하는 꼴이 아니겠나? 전 한 번도 그런 식으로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자네가 좋든 싫든 말일세. 자네의 행동은 그녀에게도 영향을 미치게 되어 있다네. 그리고 그녀를 위해서 자네 가족을 떠난다면 그녀를 더 힘든 입장에 몰아넣을 거야. 자네의 행동에 대해 더 많은 책임감을 느낄 테니 말이지. 그럴 필요가 없단 말입니다. 저는 그녀와 더 가-, 나은 가족을 만들기 위해 제 역겨운 가족을 떠나는 거라고요. 지금은 그렇게 쉽게 말하겠지만 미래에 어떤 일이 닥칠지는 자네 스스로도 아직 모르는 일일세. 어느 날 갑자기 상황이 변할 수도 있다네. 어느 날 갑자기 딴짓하기 시작하는데 이 녀석아 귀 기울여 들으라고! 둘 중 하나가 이 결정을 후회할 수도 있어. 어느 날 자네가 그녀에게 나는 당신을 위해 내 가족까지 버렸어 라는 카드를 내밀 때가 올 수도 있다는 말일세. 맞아, 맞는 말이긴 해. 우리는 서로를 사랑해요. 전 어떤 상황이 닥쳐도 그녀와 있을 겁니다. 근데 그 사랑이 영원하다는 보장은 없긴 하니까.
들어보게. 사랑은 불꽃과도 같아. 처음에는 활활 타오르겠지. 시간이 지나 새로운 장작을 지펴주지 않으면 그 불꽃은 서서히 사그라든다네. 어른이다, 어른. 그 장작을 넣는 건 쉽지 않은 일일세. 힘든 일이 될 수도 있어. 왜냐면 인생이란 건, 인생이란 건 폭풍의 연, 연속이거든. 그리고 결혼이란 놈은 사랑 하나만으로는 생존하지 못할 거라네. 와, 깊은 말이네요. 우리는 같이 있을 거예요. 그것만으로도 서로에게 충분해요. 하나 질문하지. <laughs> 생명보험 들어오는 거. 왜요? 갑자기 담글라고? <coughs> 뭐라고요? 근데 엘프는 되게 이제 수명이 길잖아요. 그럼 생명보험 이제 되게 계약 기간이나 이런 거 붙는 거 엄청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저는 엘프입니다. 왜 생명보험을 들어야 하죠? 하나 필요할 것이에요. 이거 되게 의미심장한 얘기 아니야? 무엇을 위해서 말입니까? 영생은 엘프만의 특권일세. 하지만 자네의 가족이 자네를 버린다면 그 영생은 잃게 될 거야. 아, 그런가? 엘프가 가족과 이제 절연을 선언하면 그냥 일반적인 그런 걸로 바뀐다고? 나는 사람들이 건강이 악화되거나 사고가 나서 파산하는 경우를 종종 봤다네. 심지어 여기가 배경이 미국이니까 뭐 의료비 이런 게 장난이 아니잖아요. 그런 자들은 이 나라에서 이만 달러의 벌금을 물었기 때문에 개당 팔 달러 하는 약으로 평생을 연명하지. 그리고 만약 자네가 아이를 갖게 된단 말이야. 그 아이들은 자네와 같은 특권을 받지 못할 걸세. 혼혈이란 이유만으로 따돌림을 당할 확률이 매우 높지. 되게 진짜 현실적이다. 이 얘기가 종족이 다른, 그러니까 뭐 이 세계의 종족들을 배경으로 한 거지만 되게 현실적인 그런 캐릭터들인 것 같아요. 이제 겪는 스토리들도 그렇고. 결정에는 책임이 따라. 결코 가볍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네. 충분히 생각할 시간을 갖게. 그나저나 난 이만 가봐야겠네. 갑자기 끼어들어서 미안했네. 아닙니다. 통찰력 있는 조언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가봐야겠네요. 이왕 가는 거 같이 가겠나? 그러죠. 음료 고마워. 그리고 프레야도 고맙네. 다음에 보지. 둘 다 생강을 먹고 사라졌어요. 그리고 난 뭔가 갱신이 됐다. 어, 이거 세 칸 다 찼다. 펑크 음악 덕후 아이일 때부터 펌킨 스파이스를 들어왔었죠. 혈통으로부터 벗어난 인생을 하나하나 채색해 나가기. 훗날 저만의 전시전을 열고 말 겁니다. 그리고 말라 아저씨는 안 됐네.
진저라떼. 아니, 기운이 넘쳐버리는구나. 왜? 방금 네가 일 분 만에 두 손님을 놓치게 했잖아. 야, 그게 왜 내 잘못이야. 두 사람은 원, 원래 떠나려던 참이었다고. 이 이야기도 책에 쓸 거야? 그건 비밀이야. 이 카페에서 일하는 일에 대해 글을 쓰는 거라면. 어떻게 인간밖에 없는 세상을 배경으로 이런 이야기를 수록할 생각이야? 근데 사실 이게 진짜 인간에 대입해도 별 차이가 없어요. 얘기들이. 잘 모르겠네. 어쩌면 따뜻한 음료 한 잔이 좋은 아이디어를 가져다 줄지도 몰라. 그거 참 좋은 생각인데.